아이고, 캠핑 오니까 정말 좋은데?
그러게 말이야.
아, 너무 좋다.
그러게 말이야.
우리 오랜만에 만났는데 한번 무서운 이야기 해볼까?
에이, 재미없어, 그거는. 몇 번째야, 그거.
엥, 재미없다고.
에이, 재밌어.
그럼. 맞아, 재미없어. 그거 말고 우리 그 귀신 부르는 거 그거 하고 놀자.
아, 그 무서운 유, 유튜브에서 나온 거 있잖아.
싫어, 무서워. 나 싫어. 그거 아는데 완전 무섭대.
나도 봤어.
아니야, 그거 하나도 안 무서워.
그래, 그래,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그럼 내가 먼저
쿵. 아, 이게 뭐지? 어, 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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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아!
빠밤. 겜양이.
그럼 내가 먼저 주문을 외울게.
그래.
응. 오세요.
오세요. 귀신님. 어서?
오세요.
오세요.
귀신이 오면 촛불이 꺼진다고 했는데,
안, 왜 안 꺼지지?
어? 근데 왜 촛불이 안 꺼져? 그러게, 안 꺼지네.
아.
에이, 재미없어.
이거.
우리 잠이나 자자. 난 저기 다른 텐트에서 잘게.
어, 그래. 그럼 나는 여기.
그래, 잘 자.
나는,
얘들아, 잘 자.
아우. 그래. 좋은 꿈 꿔.
아. 냥냥냥냥냥. 냥냥냥냥냥.
감히 날 겁도 없이 소환하다니. 난 인간이 싫어. 전부 죽여버릴 거야. 마침 저기 혼자 있는 아이가 있네. 너를 첫 번째로 죽여주겠어. 한 아이는 죽였으니 나머지 아이들도 차근차근 죽여주겠어.
아, 흠, 잘 잤다. 아우, 자.
아, 잘 잤다.
아우. 정말 기분 좋은 하루구만.
아, 너무 재밌었어.
아침부터 기분이 좋. 그러니까, 아이,
우리 다음에 또 캠핑하자.
그래, 양양아.
응.
다음에 보자. 아유, 잠시만. 장꾸러기 같은 녀석. 응, 그런데 한 명 더 친구 있었잖아. 어디 갔지?
에?
어, 어디서 산 거야? 먼저 갔나봐, 집에. 에이, 나쁜 놈.
그런갑다. 그럼 우리도 집에 가자.
그럼, 그래, 가자.
나나나나나. 다음에 봐, 양양아. 어이구야.
응, 다음에 봐. 잘 가.
그래. 나나나나나.
아, 잡잡다. 친구들 먼저 가냐? 나도 가야지.
다음은 너 차례다.
눈눈나나. 응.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 나 못 봤나? 그냥 가야겠다. 눈눈나나. 어, 뭐가 있나? 아! 이게 뭐야?
널 잡아먹겠다.
앙, 뭐야?
남은 아이들도 모두 죽여버리겠어. 키키키키키키키.
아하하, 정말 재밌다.
그러게, 너희 집 텔레비 너무 재밌다.
그러게 말이야. 아, 도넛도 먹을까? 음, 냠냠냠냠냠. 어, 그런데 잠시만. 음, 저, 어, 승희 집에 잘 돌아갔으려나? 쩝쩝쩝.
그러게, 그럼 은희도 집에 잘 갔을라나?
먼저 갔었잖아. 쩝쩝쩝. 냠냠. 음, 난 그럼 승희한테 전화해볼게. 은희 집 근처니까 한번 갔다 와봐.
그래, 나 은희 집 갔다 와볼게.
어, 쩝쩝쩝쩝. 그래. 조심히서 갔다 와. 어, 어, 쩝쩝쩝. 그럼 승희한테 전화해볼까? 띠리리링, 띠리리링. 띠리리링, 띠리리링.
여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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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누구세요?
어, 폰이 길에 떨어져 있던데요.
어, 어, 그래요. 어, 어, 승, 승희 잘 갔는지 물어보려고 했는데 폰이 떨어져 있다네요. 그러면, 어, 승희 엄마한테 전화해볼게요. 일단 끊을게요.
어, 어, 뭐지? 삑. 어, 뭐야? 띵, 띠디디딩. 띠디딩. 어?
여보세요.
받으셨네. 어? 어, 왜 울고 계세요?
승희가 아직 안 들어와서 울고 있단다.
어, 승, 승, 실종됐다고요?
왜 아직 안 들어왔어?
어, 어떡하지? 뭐, 뭐야? 아, 혼자 놔두고 오는 게 아니었는데. 헐, 승희 어떡해.
은희 집으로 가야지. 은희야, 은희 집에 있니? 어? 은희 아, 없나? 이상하다. 준이한테 전화해봐야겠다. 띠리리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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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리링. 여보세요? 은희 집에 없어.
어? 은희가 집에 안 왔다고?
어, 은희 집에 없어.
뭐? 어, 승희도 집에 안 왔다고 하던데?
정말?
승희는 실종돼서 실종신고까지 했대.
어, 이상하다. 어, 일단 내가 너희 집으로 갈게.
아, 알겠어. 빨리 와.
어, 알겠어.
띵.
어, 이상하다.
으악! 살려줘! 뭐?
이게 무슨 소리지? 준아! 아! 이 피는 뭐지? 준이는 또 어디 가고? 준아! 준아! 아, 어떻게 된 거지? 아, 너무 무서워. 일단 집에 가야겠어. 아, 아, 무서워. 집에 빨리 가야지. 응? 누가 있나? 응? 아무도 없네. 집에 가야 되겠다.
응? 누가 또 있나? 응? 아무도 없는데? 어, 이상하다. 나 빨리 집에 가야 되겠다.
이제 너 혼자만 남았네?
응? 무슨 소리지? 으아, 무서워. 빨리 가야 되겠다. 아!
강령수로 한 네 명의 아이들은 저주를 받아 모두 죽고 말았다. 데드 엔딩.
함부로 절대 귀신 부르는 건 하지 말라고. <laughs>
다음엔 누가 나를 부를까?